네, 박영백 소장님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, 이번에 그 꿈꾸는 사람 아, 책, 어, 책을 출간하셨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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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책 출간 소감하고 예, 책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제가 공무원 생활을 하기 전에 뭐 평소에 즐겨 듣던 라디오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그 느끼고, 또 한 가지 책을 라디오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좋은 책을 사보면서 구독을 하면서 학습을 하여 좋은 뜻을 담아서 제가 나름대로 어떤 이제까지 익히고 왔던 부분을 우리 그 시청 게시판에 글을 올리고 우리 직원들과 함께 좋은 뜻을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책을 출간하게 되었고, 또 한 가지 제가 평소에 그 책을 통해서 익힌 학습을 제 혼자 음, 하는 것보다가 여럿이에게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하는 그런 뜻으로 책을 출간하게 되었고, 우리 모두가 함께 즐겁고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생활로 만들고자 하는 그런 뜻으로 제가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이 책을 출간해서 모두들이 이 책을 보고 함께 공유해서 좋은 삶을 또 행복한 삶을 영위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책을 제 나름대로 출간하게 되었는 부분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요. 어, 이제 책 내용에도 좀 자세히 설명도 돼 있지만은 이 꿈꾸는 사람처럼 어, 박영백 소장님의 또 장래의 꿈에 대해서도 예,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평소에 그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좋은 그 공감대적인 생활, 또 모두가 행복해지고 모두가 그 웃을 수 있는 그런 사회 또 조직을 만들고 또 사, 사회를 이룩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고, 또 그 다음에 우리 모두가 지역사회에서 살면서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뭔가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, 또 우리가 내가 제 자신이 뭔가 사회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하는 그런 바람에서 여러모로 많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또 한 밀알에 되어서 그 우리 사회를 건강하고 밝은 그 밝고 행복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뜻이고, 제가 또 구미 부분이 어렵고 힘들수록 제가 또 열심히 생활해서 정직하게 또 성실하게 생활해서 우리 모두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삶을 사, 생활해서 살, 삶을 살아서 우리 모두에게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래서 꿈꾸는 사람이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